보호자 둘 아이 하나요.
아무리 생각해.
이 친구 이름은 콩떡이고 구조를 한 콩달러? 이 친구 이름은 콩떡이고 구조를 한 친구입니다. 주인을 잘 만나가지고 눈 떠보니까 부잣집 도련님이 된 겁니다. 너가 아무리 부잣집으로 태어났어도 항상 겸손해야 돼. 안녕하세요. 보호자 둘 아이 하나요.
아무리 생각해.
여기 강아지들이 마시는 음료는 따로 안 파나요? 뭐 왕푸치노 같은.
멍구치는 비 오니까 한자 드릴게요.
아, 그냥 주신다고요? 아니 이런 노블리스 오블리주 같은. 아니 진짜 역시 약간 이게 가진 자분들이 약간 이런 여유 아닐까? 자기 건 줄 알아. 자기 건 줄 알아. 콩떡아, 우아하게 먹어. 콩떡. 콩떡. 콩떡아, 일로와. 콩떡, 일로와. 야.
<laughs> 잠시만.
야, 씨.
제가 갖고 와야 돼.
말하는데, 야, 말하는데 똥 싸.
엄청 싸. 어머, 오빠.
아, 콩떡이 좋겠다. 나의 성공이 곧 너의 성공이니. 주식이라는 게 단순히 돈 놓고 돈 먹기가 아닌 한 강아지, 한 생명의 인생을 구한 건 아닐까요? 콩떡! 일로와! 콩떡! 안 오면 다시 돌려보내. 콩떡이가 방치견이었거든요. 항상 그 짧은 목줄로 묶여 있었는데 그게 참 안타까웠거든요. 지금 저렇게 뛰어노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보기가 좋아요. 아, 여기 진짜 좋다. 여러분도 파주의 힐링 그라운드 굉장히 좋은 애견 카페가 있거든요. 강아지와 함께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거 음악 음악 나오잖아. 이런 거 저작권 걸린다고. 음. 수익이 안 나. 이런 거 수익 걸려. 나 매달 달러 들어온다고. 재벌 삼 세가 된 기분이 어떠신가요? 홍떡씨, 갑작스럽게 변화된 환경에 대해서는 소감 한마디 듣고 싶습니다. 홍떡씨, 홍떡씨.
또, 또 싸? 아니, 콩떡씨. 어우 씨, 물고 또. 주식으로 돈 많이 벌면 뭐해. 이렇게 강아지 똥이나 치우고 있는. 많이 습한 것도 아니고.
아, 진짜.
야야, 안돼. 그거 건드리면 너 밥줄 끊기. 반찬 내고 쉬고 있잖아. 내 통장에도 내가 휴식을 줬어. 숫자 사이에 쉼표를 줘가지고.
아, 진짜.
자꾸만 늘어나는 통장에 있는 공. 내 통장에는 쉬, 휴식이 필요해. 그래서 줬지. 쉼표.